햄버거. 요 미끄럼틀 있다.
어, 안 죽나 보다. 나도 미끄럼.
어?
어,
어, 뭐,
뭐야?
Sorry.
좋아.
Oh, what's up, Piggy?
어,
뭐야 이건?
어, 너 왜 너랑 같이 있어?
아,
나도, 나도.
또 무슨 소리야 이건 또.
다 나오면 움직이나? 어?
네.
아, 잉, 귀여워.
어?
어,
Really? Was that really necessary?
아이고, 아이고,
나, 나 너무 충격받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
뭐야, 이거 뭐 있다.
응, 저 뭐 있다.
미니게임이야?
그런가 봐.
시프트.
Hope you bring your A game.
야, 좀만 천천히 해봐.
Yes!
No!
야, 나 지금 감 잡았거든.
<laughs>
다시 하자.
You did! This time. Please.
No props.
아, 아,
아이고.
Victory boy, calm down.
아, 짜증나.
1점 차로 내가 이겨버렸네. 아이고,
아, 진짜 짜증나.
아이고, 아이고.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스피너다, 스피너.
아, 몰라.
스피너야.
Fidget spinners I bought Rose.
아, 어쩌라고. 이거 타고 날아다녀?
그런가 봐.
어, 뭐야.
오, 뭐야 이게?
Wow! This is cool!
슝.
오,
They come in handy.
Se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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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부딪히면 죽어.
출발 드림팀 같다. 잘 오고 있지?
<laughs> 잠깐 같이 가면 안 돼, 좀?
아이고, 나 죽었다.
아, 진짜, 저 바나나, 잠깐만. 아, 같이 가자고 좀만 기다려봐.
알았어.
아, 너 그렇게 혼자 갈 거야, 계속?
혼자 간 게 아니라 혼자 안 온 거야.
어, 잠깐만. 잠깐. <laughs> 아, 어떻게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맞아.
어떻게. 어, 잠깐만. 나 진짜 짜증날라고 그래. 나 게임을 그렇게 못해?
어,
눌러, 계속.
아씨, 또 나타났어, 쟤.
하킴!
오랜만이다, 게임.
콜라보레이션!
There are more things to learn and new challenges to overcome.
But 낫
Let's keep on going.
장애물도.
We got a relationship to fix.
우후!
뭐야?
뭐야?
만화경?
어우, 야.
만화경이다.
어, 가자!
어떡해?
어디로? 야, 착시일 뿐이야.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뭐라는 거야 도대체? 뭐라는 거야 도대체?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을 거야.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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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너 여기 서 있어봐. 지금 저기 저 색깔이랑 내 화면 보여?
어, 어,
저기 저거랑 요거랑 이어야 되는데 요거 두 개가 빠져 있잖아.
어.
어, 오, 굿자.
됐다? 어, 오, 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아니 그냥 뭔가 땅바닥 색깔이 바뀌는데 저기가 안 바뀌어 있길래.
어, 신기하다. 너 똑똑하다.
아, 말이라고.
어지러워.
빙빙 돌아가는
가사를 몰라.
무슨 노래야?
<laughs> 가사를 몰라.
<laughs> 가사만 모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음은 알아.
Oh, I think I'm gonna throw up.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Cody, you've nothing to throw up.
아, 어,
Told you.
Clay.
응?
진짜 토를 했어.
<laughs> 근데 너무 귀엽다.
개웃겨.
There she is, the elephant.
어, 찾았다, 엘리펀트.
응.
Ah, that's easy. We just have to get to the mat.